멤버십 가입해주신 거, 저희 가족 여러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채널 운영에 정말 큰 힘이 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주시는 후원금이 정말 아깝지 않도록 많은 내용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계좌 상황 빠르게 보시면 장기, 중기 프로젝트 계좌 어떤 변동사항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단기 계좌 유월 육일날 매수했던 계좌 상황 보시면은 현재 네, 남은 물량들은 정리를 하고 현재 남은 상황 이백십 주 정도 한 삼십팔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네, 차분히 지켜볼게요. 그리고 비중 상황 보시면 현재 주식 일 퍼센트, 현금이 삼십구 퍼센트로 주식이 약 일억 오천 정도, 현금 구천사백만 원 정도, 총 자산 이억 사천 정도 유지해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오늘은 어, 좀 지금 돌아가는 상황에 대해서 어, 정리를 할 예정이고요. 이스라엘, 이란 상황 정리, 그리고 트럼프의 생각, 제 이황의 생각, 제 내피셜을 조금 말씀을 드릴 예정입니다. 아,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구나라고 참고 정도 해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자, 빠르게 먼저 보시죠. 자, 우선은 보시는 포인트가 네, 빨간색, 여기 제가 진하게 했던 빨간색 이 글자 포인트, 이 키워드 중심적으로 보시면 아, 이렇게 흘러가고 있구나라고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텔레그램 방에 말씀을 미리 파일이랑 내용을 전달 드렸습니다. 미리 숙지하시고 보시는 분들께서는 어느 정도 흐름을 읽는데 어, 좀 도움 되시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빠르게 보시죠. 네, 지금 십이일부터 십오일까지 지금까지 이란과 이스라엘 이 전쟁 상황에 대해서 포인트를 한번 보면 십이일에 공격한다라는, 준비한다라는 카드가 좀 들었어요. 그래서 어떤 느낌이냐면 일단은 긴장은 고조됐습니다. 그러나 에이, 좀 하다가 말겠지라는 느낌으로 좀 크게 신경을 안 썼어요. 그러나 진짜 갑자기 이스라엘이 공격을 진행을 했어요. 이때 아마 트럼프가 연설하게 되면서 아마 뭐 이란 이스라엘 뭐 공격할 좀 조짐이 있을 것 같다라고 언뜻 힌트를 줬는데 바로 연설 끝나자마자 월요일 아침에 공격이 발생되었습니다. 네, 토요일이죠. 그렇게 되면서 이란 핵시설과 그 관련된 고위급 인물들이 크게 타격이 발생이 되었어요. 사망했죠. 그렇게 되면서 이란이 고곡 보복 공격 선언을 합니다. 아, 이 정도 맞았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로 진행하겠다라고 하게 되면서 보복 가능성을 높이게 되었어요. 특히나 미국 기지 타격에 대한 가능성을 높이게 되었어요. 그래서 드론으로 계속 공격을 했는데 대부분 요르단에서 네, 상공의 격추가 됐다라고 하죠. 드론이 안 되니까 이제 미사일로 또 규모를 높여서 미사일로 공격하게 되는 이 모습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십삼일과 십사일 사이에 이란이 이스라엘 쪽으로 미사일 공격이 엄청나게 진행이 되고 있어요. 탄도미사일 발사하게 되면서 이스라엘 주요 정유시설이 파괴되고 있는 부분들, 이 부분을 본다라고 하면은 아, 이게 보복의 수위가 높아지게 되면은 증시에는 부정적일 수도 있겠다. 그러면 이게 장기간으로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좋지 않겠다라고 좀 바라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의 사상자가 발생되고 있는 부분들이고 이스라엘 현지인들이 X 계정에 올리는 내용을 한번 보시면 좋지 못한 것 같아요. 네, 좋지 못합니다. 직접 영상을 찍어서 X에 올리는 이 내용들이 어, 미사일이 만만하지 않은 것 같아요. 보복 공격이 더욱 심화되고 있다라는 점에서 조금 그렇다. 그래서 지금 십오 일 일요일 전면전 위기가 계속 고조가 되고 있어요. 네, 지금 서로 이란과 이스라엘이 국방부 주변이라든지 정유소를 추가적인 보복 공격이 진행되는 부분을 보면은 어 이건 상당히 월요일날 원유 유가 선물에 타격감이 있을 수 있겠다. 엄청나게 급등할 가능성 높다라고 현재 바라보고 있고, 그러면 인플레이션 영향도 있을 것 같죠. 자, 이 부분을 보면은 아 앞으로 전면전에 대한 보복 공격이 심화될수록 부정적일 수도 있겠다. 이 기간이 짧게 마무리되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있어요. 자, 그러면 지금 이란 이스라엘 상황 정리를 어느 정도 했습니다. 결국엔 어, 서로 보복 공격 핑퐁핑퐁이 진행되는데 이 규모가 어떻게 확정되느냐 안 되느냐가 중요할 것 같아요. 이 상황 속에서 과연 트럼프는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가라고 저는 간단히 정리를 했는데, 우선 계속 트럼프가 계속 이야기를 했었어요. 엑스 뭐 이런 게시물이나 트루소셜 자기 그 물에다가 아 물가 둔화이고 되고 있고 고용도 그냥 괜찮다. 지금 인플레이션 없으니까 파월 금리나 해라 라고 계속 금리나 주장을 했어요. 근데 파월 별 반응이 없어요. 네, 아니다. 계속 금리 동결 해야 된다. 난 지켜보겠다라는 내용을 계속 발표하자마자 트럼프 입장에서는 답답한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진짜 뭔가 한방 크게 만들어야겠다라고 좀 보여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삼자를 활용한 전략이 들어가지 않았나. 왜냐하면 미국이 직접적으로 개입을 해서 진행을 한다라면 국제적인 사회 비난을 받을 거고, 트럼프에 대한 위상이라든지 이미지에 이 신경을 되게 쓰는 부분들이다. 언론을 활용할 줄 아는 트럼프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제삼자, 즉 이스라엘을 활용한 어, 인위적인 이 상황이 만들어지게 되면서 금리 인하에 대한 방향을 만들어놓은 부분이 아닌가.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의 행동대장이 되는 것 같고, 어, 진짜 실제로 보면은 어, 제삼자를 통해서 사과를 진행하거나 대신 행위를 전달하는 이 전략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제삼자가 이스라엘이 대신 진행하는 모습도 조금은 보여진다라고 저는 바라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왕의 생각은 전쟁이 발생했다라고 하면은 채권금리 영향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 확전에 대한 가능성이나 불확실성이 생기게 된다라고 하면, 그러면 안전자산에 대한 수요가 증가를 할 것 같아요. 지금 골드 선물나 골드가 엄청 오르는 것처럼 채권에도 영향이 있을 생각도 보여진다. 그러면 어떻게 진행되는가? 채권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채권 가격이 상승하게 될 거예요. 그러면 반대로 채권 금리는 하락하게 됩니다. 채권 가격과 채권 금리는 반대의 가격이에요. 자, 쉽게 말하면 십 년물 채권 금리가 하락하게 되고 이 채권 십 년 그 티엘티나 티엠에프나 이런 장기 채권 가격이 상승하게 되면서 트럼프가 원하는 십 년물 채권 금리가 떨어지고 있다라고 하면은 물가도 둔화되고 있고 고용도 둔화되고 있고 채권 금리도 둔화되고 있다라는 이 세 가지 조건을 맞추기 위한 트럼프의 어느 정도의 이 전략이 이스라엘 제삼자의 역할로 들어가지 않았나라고 바라보고 있고, 근데 여기서 물론 빅스도 움직이고 유가도 올라가게 되면서 인플레이션의 영향도 있겠지만은 최종적으로는 금리를 낮추는 게 트럼프의 계속 지금까지 워딩이 중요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살펴봐야겠지만, 앞으로 문제는 이란 보복 공격이 심화가 진행이 되는데 짧게 될 것인지 장기적으로 진행될 것이에 대한 증시의 큰 타격감이 예상이 되어진다라고 현재는 전 바라보고 있어요. 자, 구체적으로 어, 트럼프가 어떤 생각과 내용을 하는지 그 트루소셜에 제가 그 이란 이스라엘 공격 이후로 그 일정에 맞춰서 정리를 해왔고요. 다 보실 필요는 없습니다. 빨간색 키워드만 볼게요. 트럼프 이란 핵 문제에 대한 외교적 해결을 위해 계속 노력할 거다. 이때는 아, 이게 무슨 말이지? 아, 뭔가 핵에 관련된 협상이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했는데 어, 계속 진행이 됩니다. 어, 물론 일단 이란과 협상하라는 좀 지시가 있었고 이란 핵무기에 대한 이 희망을 조금 음, 진행을 하겠다라는 내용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그 다음날 이란은 협상을 성사할 기회를 계속 줬다. 아, 미국이 계속 줬던 것 같아요. 어, 핵무기 좀 마무리해라. 어, 좋게 할 때 진행하자 했는데 이란이 아, 끝내지 못했어요. 아, 우리 계속 그냥 갖고 가겠다라고 하게 되면서 미국이 직접 하긴 좀 그러니까 이스라엘 통해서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이 핵 협상에 대한 이 명분을 잡아서 진행을 했던 것 같아요. 미국이 어느 세계의 나라보다 강력하고 치명적인 군사 장비를 생산하고 있는데 이 장비들을 이스라엘이 더 많이 보유하고 있다라는 부분을 보면은 아, 이란을 더 추가적인 이 보복 공격이 나올 때 더 크게 나올 가능성도 있겠구나라고 조금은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래서 완전히 가루로 만들어 버리겠다라는 무서운 어, 의미도 생각해 볼 성이 있다. 그래서 앞으로 일어날진 모르겠지만 보복 공격이 더 용감하게 나오면 가루로 만들어 버리게 상황을 더 악하게 될 뿐이다. 아무것도 남지 않기 전에 이 협상을 성사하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부분들입니다. 어떻게 보면 강력한 협박이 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아, 육십 일 동안에 어, 최후 합의를 하자라고 했지만 그 별 반응이 없었습니다. 네, 십삼 일, 육십일 일째 했는데 그 별 반응이 없었고 이때 또 전쟁이 이 가능성이 터져서 아, 이제 두 번째 기회가 생각 크게 나오기 전에 두 번째 기회를 잡았으면 좋겠다라고 트럼프가 언듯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못하죠. 우선은 십오 일 날 트럼프 생일이었어요. 뭐 푸틴이랑 조금씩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이란에 대해서 얘기를 해달라. 근데 결과적으로 이란 이스라엘 전쟁 빨리 끝나야 된다라고 트럼프나 푸틴이나 보는 것 같아요. 근데 푸틴이 먼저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이렇게 되면서 전쟁 종결에 대한 가능성이나 이런 중재의 역할을 누가 할까 생각을 했는데 아무래도 미국이 금리가 좀 내려가고 진정되는 분위기가 된다라고 하면 중재로 나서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오늘 밤에 이란의 공격 아무 자기 관련이 없다라고 하지만 미국이 장비를 제공했기 때문에 관련은 없지 않아 있을 것 같아요. 직접적으로 우리가 공격했다라고 하면은 국제적인 사회적 비난이나 이 언론에 대한 이미지도 트럼프에 대한 이 권위나 이미지의 타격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신경 쓰는 것 같고요. 어떤 방법이라도 이란에게 공격을 받으면 우리 미군은 모든 전력과 힘을 전례 없는 수준에 쏟아 부을 거다. 네, 여러분 아실 겁니다. 미국이 엄청나게 힘이 셉니다. 정말로 가루로 만들어버립니다. 이런 협박을 이란에게 언듯이 주는 것 같고, 그러나 이란과 이스라엘 간의 협상을 쉽게 성사시킨다라고 하면 이 갈등을 끝낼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궁금한 거는 아, 오케이, 어느 정도 이해는 했어. 아, 그럼 결과적으로는 이란이 협상을 핵에 대한 포기나 좀 완화를 모습을 취해야 되는 부분들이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두 번째 기회가 무엇인가? 이 두 번째 기회. 여기서 첫 번째 기회는 어느 정도 핵을 좀 마무리해라 이런 부분들인데, 두 번째 기회라는 건 아, 과연 무엇일까? 이 원유에 대한 부분들인가? 이 에너지에 대한 부분들인가? 무엇인가 등 좀 계속 좀 고민을 들고는 있어요. 근데 결과적으로는 미국이 중간에 들어가서 금리가 십 년물 채권 금리가 하락을 해주고 채권 가격이 오르게 되면서 이 금리에 대한 이 금리 인하 할 만한 내용들이 안정화가 된다라고 하면 중재가 들어갈 가능성이 높다. 그러나 이 가운데 이란이 보복 공격이 심해질수록 상황은 더 악화될 가능성과 장기적으로 진행될 경우 더 악화될 가능성이 높겠다. 어디에요? 바로 증시예요. 그래서 제 내피셜, 네, 이황 주식의 내피셜 결론은 이겁니다. 참고 정도 부탁드리고요. 트럼프의 금리 인하 상황 형성을 위한 이란 핵시설 관련 명분을 삼아서 이스라엘 상황이 조성이 됐다고 생각이 들고, 미국이 직접적으로 했으면 좀 그럴 거예요. 근데 제삼자를 통해서 행동대장이 진행을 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 영향에 대해서 월요일날 유가 상승이 진행될 가능성과 빅스가 엄청나게 크게 되면서 변동성이 예상이 되어집니다. 그러나 핵심은 어, 핵심은 채권금리 하락이 어, 중요할 수도 있겠다. 어, 금리 인하를 하기 위한 물가가 지금 둔화되고 있고 고용도 그냥 어느 정도 진정된 부분이고 마지막 남은 건 채권금리가 하락하게 되는 이 상황을 트럼프가 좀 어느 정도 진행하는 부분들을 좀 형성을 하고 있다라고 내피셜은 좀 생각이 들고, 트럼프는 재차 언급을 했어요. 여러분들 우리 키워드를 중심으로 생각하면 금리 인하 관점으로 보면 파월 금리 인하 해라, 백 비피 금리 인하 해야 된다, 인플레 up 지금 너무 끈다, 유럽은 이, 이 정도 했는데 우리 미국은 너무 안 한다라고 하면서 계속 재차 언급을 했습니다. 그러나 계속 말씀을 드리죠. 보복 공격이 장기전 된 경우에는 이 새로운 조정 명분으로 증시에는 지속적으로 악재로 작용될 가능성이 높아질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중동의 갈등 마무리는 미국의 중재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된다라고 하면은 이 동안에는 증시로 빠질 가능성이 있겠지만 어느 정도 미국 중재로 마무리된다라고 하면 다시 튈 가능성이 높겠다. 그러나 이 중간에 고통이 수반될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현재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십육 일부터 발표되는 경제 지표도 한번 보시면은 십칠 일 날 소매 판매도 있겠지만 일본의 금리 결정이 또 발표가 됩니다. 그리고 그 주에 구 일날 에프오엠씨 유월달 발표가 돼요. 어, 사실상 확률적으로 보면은 유월달엔 금리 동결로 진행될 것 같아요. 그러나 미국이 금리 동결하는데 여기서 일본이 금리 인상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또 엉뚱한 상황이 발생될 수 있어요. 그럼 또 여기서 나오는 키워드가 엔캐리 청산이니 뭐니 십 년물 이러한 미국의 국채 수요돈이 미국, 일본이 가지고 있는 양이 많이 달라졌다. 그리고 새로운 키워드가 나올 수 있으니 이 부분은 좀 이 서브로 체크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그러되면서 이십 일날 경상수지 옵션 만기도 겹치기 때문에 이 중간에 중동 이란과 이스라엘에 대한 문제가 어떻게 또 해결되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봐야 된다. 그리고 어, 일요일날 지금 오늘 아직 주말이 마무리가 안 되고 내일 장 본정 본장 전까지도 이란과 이스라엘, 미국의 이 삼 국가 간의 어떤 합의점에 또 갑자기 튀어나올 수도 있는 가능성을 염두에 해둔다라고 하면은 아 정말 불확실성이 커졌다. 지금 현재 상황은 이렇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이 보복에 대한 규모가 커지느냐 안 커지느냐, 그리고 장기적이냐 단기적으로 갈 것이냐. 근데 최소 한 최대는 이 주 정도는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저는 바라보고 있어요. 유월달도 얼마 안 남은 상황이고, 그리고 어, 음, 차트적으로도 보시더라도 어느 정도 거의 전고점이 안 남은 상황이라 좀 눌림을 주고 간 가능성도 있을 수 있겠다. 어쨌든 기간이 중요할 것 같아요. 장기적으로 안 가고 단기적으로 마무리되는 게 증시에는 긍정적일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지금 이스라엘 지수 티아이 삼오입니다. 어느 정도 좀 추세가 이탈됐지만 기술적 반등이라도 조금은 나오는 것 같아요. 참 이상한 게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이때 하마스 완전히 격퇴하고 전쟁 이런 또 우려가 중동 확전이 일어나는 가능성에 대해서도 거의 전고점, 이 전쟁이 나고 이런 부분을 보면은 하마스 격퇴했다, 승리가 이어진다라는 내용이 계속 나올수록 이스라엘 지수는 지, 그 대통령 지지율과 함께 총리 지지율과 함께 지수도 함께 상승세가 컸다라고 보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는 지금 이란의 또 보복 공격을 방어했다, 또 공격을 또 완화했다, 또 상승했다라고 하면은 이스라엘 지수도 어 좀 기술적 반등일 수도 있겠지만은 저항은 또 받을 수 있겠지만은 마무리가 된다라고 하면 상승의 흐름도 이어질 수 있겠다. 근데 지금 현재 상황은 그래도 어 반등이 조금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나 제가 한 가지 좀 염려가 되는 부분들이 조금 큰 흐름으로 볼게요. 에스앤피 오백 현재 차트고요. 아, 첫 번째로 네, 여기 상승 세기에서 네, 여기 하락 반전의 가능성 조금은 조심할 필요성이 있겠다. 거의 전고점이 얼마 안 남은 상황, 거의 고점 부근에서 네, 여기 추세선 이탈이 일어났고 이 이탈 가운데 상승 세기에 거의 고점 부근에서 좀 이탈된 부분을 보면은 아, 상황이 상황인 것만큼 아, 조금 추세가 이탈돼서 좀 찝찝하다, 좀 조심할 필요성은 있겠다라고 현재는 조금씩 바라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그래서 이 전쟁이 장기화가 될수록 이렇게 추가적인 하락, 네, 뭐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는 오천팔백 포인트나 이백일선 근처나 더 나아가서는 네, 이 추세가 만들어지면 안 되겠지만 여기 육십일선 근처 여기 네, 육 퍼센트 더 하락해서 뭐 오천육백칠십 포인트 정도 하락 여력도 좀 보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기 삼각 상승 세기에 네, 상승 세기에 거의 고점 부근 전고점이 현재 얼마 안 남은 상황 속에서 일 점 사 퍼센트 정도 남은 상황 속에서 추세가 이탈되고 오일선 아래로 내려왔고 어, 이렇게 음봉이 조금 출현된 부분을 보면은 아, 조금은 좋지 않네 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여기 이탈됐을 때 어떻게 됐나요? 네, 여기 이탈됐을 때 이탈됐을 때 무려 무려 처음에 십 퍼센트 정도 빠졌고 기술적 반등이 나왔어도 다시 빠졌다라면 이십 퍼센트 가까운 하락세가 있었기 때문에 물론 이 정도만큼의 하락세 나오진 않겠지만 이 추세로 크면 안 되겠지만 최대 육 퍼센트 정도 한 오천육백 포인트, 오천육백육십 포인트 정도 육십일선 근처까지는 하락 여-, 포인트도 보일 수 있겠다. 근데 그래도 이백일선과 백이십일선이 있기 때문에 한 삼 퍼센트 정도 하락해서 한 오천팔백 포인트 정도는 하락 여력 좀 열어둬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장기전이 안 돼야겠지만 이 부분은 조금 염두가 된다. 그리고 좀 double bottom으로 여기 쌍봉을 길게 만들게 되면서 좀 하락의 여력도 아, 이, 네, 가능성 좀 열어두실 필요성도 어, 염두에 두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월요일날 시장이 어떻게 전개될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제가 <laughs> 내피셜 그냥 정리한 거는 제 생각은 그냥 이 정도, 네, 금리나 트럼프가 어, 파월한테 야, 계속 금리나 하자 했는데 너무 뭐랄까 해결 방법, 네, 너무 답답하니까 어, 이스라엘 좀 얘기해서 야, 명분 없을까? 그래서 아, 형, 그 이란이 핵 그 준비하고 있잖아. 그 명분에서 좀 하자. 그럼 내가 좀 상황에서 하면 될 것 같아 라고 어느 정도 네, 진행을 하는 것 같아요. 트럼프도 공격을 사실 몰라지 않았을 거예요. 미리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 네타냐후한테 야, 이때 공격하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아니야, 기습해야지 해서 갑자기 공격한 부분도 있었다. 앞으로는 이 기간이 네, 장기적으로 갈 것인지 단기적으로 보복 공격이 진행될 것인지 이 부분으로 새로운 조정 명분이 생겼다라는 전제 하에 시장 차분히 지켜볼 계획이다. 마지막으로는 미국 중재가 상황에 맞춰진다라고 하면은 어, 회복될 가능성도 보여지겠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네, 참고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 제가 정리한 내용들은요, 제가 텔레그램 방에 네, 피디에프 파일과 사진본 네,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어, 미리 좀 숙지하시고 보신 분들은 좀 이해가 조금 더 확실히 되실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 어, 나 모르겠다, 잘 모르신 분들께서는 어, 제가 시황방 텔레그램방 어, 들어오셔서 미리 파악하신다라고 하면은 우리 한국 방송 뉴스에서 나오는 것보다 좀 미리 캐치하시는 부분도 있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경제적 자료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지금 텔레그램 실시간 시황방을 오픈을 했습니다. 네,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전달 방식은 시각자료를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편하게 보실 수 있게끔 전달드릴 예정이고요. 정말 눈이 안 좋으신 분들 연령대를 좀 고려를 해서 제가 정리한 내용을 따로 한컴 오피스를 통해서 제가 큰 문자로 또 사진 파일을 전달 드릴 예정입니다. 어제 라이브 전달드린 내용들처럼 앞으로 일어날 여덟 가지 시나리오에 대해서 또 간단하게 정리를 했지만 어, 텍스트로 큰 글자로 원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한컴 오피스로도 따로 제작을 해서 전달 드릴 예정이다. 이렇게 실제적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전달 드릴 것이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섬세한 부분까지 신경 쓰고 있는 부분들 네, 알아봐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네, 구체적으로 보시면 네 가지 서비스 정도 제공을 드릴 예정이에요. 연령대가 대부분 사십오 세, 오십사 세 분들, 저희 선배님들 오십오 세, 육십사 세 선배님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어, 이 부분 좀 고려를 해서 네, 본장 시작하기 전에 기본적인 시황부터 해가지고 밤 열 시부터 최대 새벽 두 시 정도까지 실시간 서비스를 드릴 예정이고요. 장전 분위기 시황 정리, 그리고 최대한 간단 명료 내용을 전달 드릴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컴 오피스 이용해서 제가 또 따로 큰 글씨로 시각자료, 큰 글씨, 시각자료, 사진 위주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이니 여유가 되시는 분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드릴 예정이니 참여해주시면 많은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